안녕하세요, 가나입니다. 매매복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건 날봉이고 제가 매매한 곳은 이 강한 꼬리가 달린 음봉에서 매매를 했습니다. 제가 살 때는 음봉은 아니었고요. 그다음 요거를 살 때의 생각은 상승 이후 조정인지 하락 추세로 이어지는지 알 수 없는 파동에서 에이비씨가 그려지고 A의 제로를 거래량이 강하게 실리면서 깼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쨌든 이 조정이 나왔고 여기서부터 C파가 고점을 깨면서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매매에 임했습니다. 우선 여기 선을 그어놓은 건 B파 고점, 뭐 A 저점, 그 다음에 에이비씨의 B파 고점, 그 다음에 뭐 첫 상승할 때 또 저항을 받았던 곳, 이렇게 지지 저항이 많이 일어난 곳을 우선 가로선을 그어놨는데, 또 왜냐면 십오 분봉, 시간봉 등등을 보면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좀 보이지가 않아서 그래서 미리 그어놨습니다. 일 분봉은 웬일인지 제가 매매한 구간이 보이지가 않아서 오 분봉, 십오 분봉 위주로 제가 매매한 거를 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오 분봉상 저희 첫 매매는 이제 이쪽입니다. 여기서 산 이유는 우선 일 대 일 대 일 자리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일 대 일 점 삼팔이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첫 숏이 들어갔고 위에 추가 숏을 들어갔습니다. 이유는 날봉상 B파 고점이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눌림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쪽에서 눌리다가 상승을 해줄 때 이러한 느낌으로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느낌은 뭐냐면 이쪽에 어쨌든 간에 에이비씨가 있다면 이쪽에 저항이 있어야 되는데 조아, 저항이 없는 듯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여기서 저항이 생겨서 저는 못해도 한 요 정도까지, 운이 좋으면 한 요 정도까지 눌렸다가 상승 추세를 좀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대로 오 분봉상 이십일 선을 지지받으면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고, 그렇다면 이제 요것을 플랫 조정으로 보고 상승, 상승을 봐야 했기 때문에 바로 손절에 들어갔습니다. 어, 근데 왜 손절을 했냐고 생각을 한다면, 날봉상 제가 B파 고점 자리에 추매를 했는데 그 위에 있는 저항이 될 만한 것은 이 날봉상 이 최고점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쪽을 그냥 뚫고 지나간다는 것은 날봉상 이 고점을 깬다는 의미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바로 손절을 하고 롱 스위칭을 했고, 바로 쏴주면서 운 좋게 최고점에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숏 스위칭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게 고점에서 바로 숏 스위칭에 들어간 것은 일단 고점에서 지지를 받는다고 가정을 해도 어, 고점보다 많이 위에 있었기 때문에 좀 숏 들어갈 만한 자리이기는 하고, 강한 거래량이 나온 후에 꼬리를 달면서 하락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어느 알트들과 똑같이 꼬리를 달고 쭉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 요 고점 혹은 요 B파 고점에서 한번 지지를 받고 쭉 상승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일단 숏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 평단은 요쪽에 A, B라면 B파 고점 부근이었고, 요쪽에서 그냥 본절을 털지 말지 고민을 했지만 이게 바로 요 고점을 뚫지는 못할 거라는 생각, 기다린 끝에 요쪽에서 익절을 하게 되었, 완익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쪽에 완익을 한 이유는 일단 급하게 날봉상 이 고점을 깼는데 추세는 상방이었고, 그리고 양, 강한 양봉 거래량의 영 점 오 구간에서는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거래량이 하락을 하면서 어, 장대 음봉으로 꽂히면서 강한 거래량이 계속 실리는 거를 보고, 이거는 잘하면 강한 양봉 이후에 추세 반전으로 쭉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다시 추가 숏을 들어갔고, 이쪽에 익절한 이유는 B파 고점 자리 쪽이기도 하고 조정 이후 첫 상승을 하는 고점 자리이기 때문에 익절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워낙 단기간에 강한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 짧은 반등을 먹기 위해서 이쪽에 있는 구간 내에서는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실린 부분이기도 하고 양봉 캔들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어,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짧게 롱에 들어갔고 오 분봉상 육십일 선이기도 하고 십오 분봉상 이십일 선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다시 똑같은 이유로 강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짧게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 중간에 익절을 한 것도 있는데 어, 표기가 되진 않았습니다. 아무튼 여기 또 롱 롱 들어갔었고 저는 이쪽에 있는 구간을 깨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깼습니다. 이렇게 에이비씨로 쭉 떨어진다면 굉장히 골이 아픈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쨌든 이 상승을 하면서 만들어준 매물대가 있고 이평선 자체도 정배열이었기 때문에 무작정적인 하락이 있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좀 홀딩을 하면서 손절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또 아주 강하게 들어와 주면서 상승을 해줬고, 여기서 든 생각은 결론적으로는 이제 한 시간 봉상 아래쪽에 깔린 이평선, 그다음 네 시간 봉상, 네 시간 봉상에도 이제 모든 이평선이 이제 직결이 된 곳에서 아주 강한 이제 상승이 일어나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익절을 했고, 어쨌든 추세는 정배열에다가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 대 이삼육에 일 점 삼팔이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익절 구간에서 익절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거래량이 오 분봉상 앞전에 이제 많은 음봉 캔들이 있었지만 눈에 띄는 강한 양봉으로 매물대를 다 먹어주면서 올랐기 때문에 일단 이쪽 강한 상승한 이후에 느리게 상승을 쭉 지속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롱 익절, 롱 익절을 계속 했습니다. 이쪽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롱 익절, 롱 익절을 짧게 짧게 계속 먹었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이 캔들 하나하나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됐었기 때문에 짧게 짧게 굉장히 좋은 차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쪽에서는 이제 추세가 이어지지 못하고 꺾일 수도 있는 부분이라 음봉상 이십이 선을 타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꺾일 수도 있으니 또 본절도 나가고, 그러니까 본절도 나가고 좀 조심스러운 매매를 계속 했습니다. 상승을 할 때 만들어진 매물대들을 보면서 계속 롱숏, 롱숏을 들어가고, 여기서도 이제 상승을 계속하지 못했었고 거래량이 좀 줄어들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게 상승에 대한 조정, 조정이 지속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요게 상승의 끝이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이 첫 상승한 거래량이 많았던 곳까지 내려오겠다. 왜냐면 이게 상승으로 가려면 어쨌든 간에 여기서 또 에이비씨를 그려주면서 요쪽에 있는 고점 매물대 구간을 지지를 해줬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한 움직임을 만들어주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요쪽에 있는 게 일 차 매물대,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게 이 차 매물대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차 매물대까지 떨어지겠다라는 생각에 숏에 들어갔지만 어, 반등을 해주면서 바로 팔았습니다. 이게 조심, 되게 조심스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금 올라가고 어쨌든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씨원, 씨투, 씨쓰리로 올라가는 것까지 고려를 했어야 됐습니다. 어쨌든 상승할 때 거래량이 강하게 실렸고 이평선도 정배, 정배열이었기 때문에 좀 그러한 부분을 되게 유의하면서 매매를 했고, 그래서 숏을 손절을 하고 롱 익절을 하고 숏 손절을 하고 롱이 들어가서 익절을 하고 뭐 그러니까 계속 롱에 대한 수익을 짧게 짧게 계속 먹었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쪽에서 큰 파동의 흐름이 없이 계속 올라가는 것을 보는데, 이쪽에서는 요 앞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승을 해줘야 되는 자리에서 이렇게 상승을 해줘야 되는 자리에서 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거는 단기적으로 숏일 수 있겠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제 이쪽도 어떻게 보면 결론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는데 다르게 본다면 여기가 최고점이니까 어떤 상승에 대한 마무리고 요쪽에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이 날 수도 있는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생각으로 일단 요 앞쪽에는 숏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쪽에는 이미 추세가 너무나 완벽한 상승이었기 때문에 요쪽에는 상승 후 조정이라는 생각에 요 숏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요쪽은 이미 앞전에 큰 하락 파동이 있었고 상승 이후에 거래량이, 거래량이 크게 일어나지 못하면서 꼬리를 달고 내려와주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숏에 들어갔고, 그렇지만 요 상승에 대한 채널을 그리면서 올라갔었기 때문에 우선 익절을 했습니다. 익절을 했고 그 다음에 요쪽에 대한 플랫 상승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판 것도 맞습니다. 어쨌든 이평선과 추세는 상승이다라는 생각으로 매매에 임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렇게 플랫을 생각할 수도 있겠다. 요곳에 에이비씨 마무리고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롱에 들어갔고 십오 분 봉상 이십이 평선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요쪽에 상승을 하면서 만들어진 매물대가 너무 강해 보였고 요쪽에 하락에 대한 그 파동의 힘을 아직 해소를 못했기 때문에 크게 보면 상승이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하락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롱에 롱도 짧게 익절을 했고 바로 숏 스위칭을 해서 또 숏도 짧게 먹었습니다. 일단 지금 요쪽은 숏도 롱도 알 수 없는 애매한 위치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냥 짧게 짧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쪽은 여기 상승을 하는 요것을 A, B로 봤을 때 A, B로 봤을 때 C가 나와야 되는데 A가 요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롱에 들어갔고 조금 더 눌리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눌리게 되었지만 여기 앞전에 요렇게 상승하는 첫 상승 파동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려 실리면서 요 앞전에 매물대를 다 먹어주면서 올랐기 때문에 요 상승 파동에 어떻게 보면 여기에 있는 이 A, 요 A 구간에서 요 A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결론적으로 이거는, 이것은 롱을 모아가는 게 아닌 롱숏, 롱숏, 그러니까 롱팔, 롱팔을 또 지속적으로 하면서 수익을 쌓아갔고 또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뭐 분봉상 이백이십사 일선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판 이유는 물론 여기서 짧은 이제 A, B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었겠지만 어 그냥 한 화면에 보이는 파동의 흐름이 요것에 대한 요것에 이 하락 파동에 대한 압박감이 있었고 이 상승할 때 어쨌든 이 A 저점을 맞고 떨어진 건 맞기 때문에 A, B, C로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짧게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십오 분 봉상 육십일 선의 저항을 막고 있었고 요것은 비파의 고점 자리였습니다. 상승에 대한 돌파를 실패, 실패를 했고 그 다음에 이 내려오는 파동이 이렇게 에이비씨의 형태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요쪽에 사실 한 건 아니고 여기 바닥 부분에서 이거를 확실, 일단 제 생각은 이렇게 에이비씨로 떨어지는 그림이 보이는데 만약에 올라간다면 이 자리가 좋지는 않거든요. 되게 안 좋죠. 그래서 아 이거를 진짜 살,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이 바닥 구간에서 에이비씨 이후에 이 바닥 구간에서 반등해주지 못하고 요 아래, 아래 구간에서 있는 모습을 보고 그냥 요게 보였습니다. 그냥 그래서 그냥 들어갔습니다. 어, 저는 여기서 숏은 사실 좀 무섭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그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전 솔직히 좋은 타점이라기보다도 이렇게 에이비씨 이후에 아 나 진짜 떨어질래 하는 요쪽이 어떻게 보면 하락 확정이라고 보기 때문에 조금 더 숏 홀딩하기가 마음 편하거든요. 들어갔을 때 웬만하면 바로 떨어지지 않으면 바로 그냥 팔아버립니다. 위험한 자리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쪽에 숏에 들어가게 되고 바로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이쪽이 아니고 이쪽에 부분 익절을 하고 이쪽에 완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하락을 하면서 거래량 강하게 실렸기 때문에 전 요거를 씨원이라고 판단을 했고, 그 다음에 이쪽부터는 이평선에 좀 꼬임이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서 파동의 형태를 조금 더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비씨에 마무리가 한 파동 더 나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손절을 했습니다. 바닥부터 이게 A 파동이고 이게 요, 요 A 파동에 칠팔육까지 왔었기 때문에 플랫이 이루어지고 상승으로, 상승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여기 숏에 익절을 했, 숏에 들어갔던 거를 바로 팔게 됐고, 요쪽 이제 하락을 했을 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 세력의 평단이 한 요쯤일 텐데 요쪽은 한번 지켜주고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숏을 익절을 하고 바로 롱 스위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숏에 들어간 것은 어, 지금 오 분봉에서 잘 보이진 않지만 어, 눌림 없이 계속 쭉 하락을 했기 때문에 눌림 없이 그냥 좀 이런 식으로 계속 쭉 올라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롱도 또 물리게 됐는데 어찌됐건 어, 제가 산 구간은 요 앞전 강한 거래량이 실린 양봉, 양봉 거래량, 양봉이 들어갔던 이 구간과 얼마, 얼마 차이가 안 나는 구간이고, 어떻게 보면 오분봉상 첫 고점자리 그 위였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어, 혹시나 내가 처음에 생각한 대로 요곳에 거의 한 육일팔 가까이 되길래 처음 여기 또 산 거는 아, 요거의 마무리가 이미 나왔고 아, 이제 기술적 반등 에이비씨를 주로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또 앞전에 강한 거래량이 실린 요 앞전 캔들 부분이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 상승에 대한 팔육을 칠팔육 플랫으로 상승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플랫이 아니더라도 상승에 대해서 이삼육, 일 점 삼팔이 올라가는 그림까지 생각을 해서 롱에 들어갔기 때문에 어쨌든 내 평단까지는 와주지 않을까, 아니 오히려 수익까지는, 오히려 수익까지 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다음에 잘 보이지 않는데 이제 잘 보이진 않지만 이평선상 육십일 선, 이십일 선 부근이었고, 그 다음에 날봉상도 마찬가지였고, 그러니까 날봉상도 여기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있는 이쪽이었고, 그래서 내려가더라도 다시 이거를 깨냐 마냐 하는 그러한 움직임을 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요 상승 파동에 대한 가격 조정이 나왔고, 요렇게 근데 이게 조정이 아니고 쭉 하락을 할지언정 요쪽에 대한 이 반등을, 반등을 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디까지? 요쪽 하락할 때 이 꼬리에 꼬리까지 일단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아, 죄송합니다. 컴퓨터가 좀 이상합니다. 죄송합니다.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어, 요쪽까지 와주지가 않았습니다. 그냥 지속적인 제 평단이 딱 이 노란 색깔 있는 한 요쯤이었는데 여기 떨어질 지연점 A, B, A, B, C 그리고 이렇게 좀 반등이 좀 와주면 그때 팔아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런 반등 없이 계속 쭉 하락을 하게 되면서 요게 일부 털고 요게 또 추매를 하고 버티다가 이 하락 에이비씨에 대한 끝이 어딜까를 보는데 눈에, 눈에 띄는 자리는 요쪽에서 비파를 건드려주고 이제 에이비씨가 약간 파동이 좀 유의미하게 그려졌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깨지 않고 이제 여기서 반등을 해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깨면서 아 이제 신저점을 이거 이 저점을 깬 거거든요. 그래서 아 여기서부터 아 진짜 이제 좀 반등이 나오겠구나 했는데 계속 지속적인 하락을 하게 되면서 지금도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무리가 좀 그런데 하여튼 마무리를 어떻게 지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요 아래에 이평선이 다 깔려 있었고 요쪽에 이평선이 찍고 반등할 때 거래량이 뭐 원체 강했었기 때문에 이 하락할 때 이 꼬리 윗부분까지는 와주지 않을까 하는 그냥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영 이제 반등 없이 쭉 하락을 하면서 원금까지 일단 손실을 봤던 그런 매매였습니다. 일단 이거 이후로 매매를 안 하고 있는데 일단 매매를 안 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예, 감, 예, 감사합니다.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